자, 반갑습니다.
지장보살.
자, 오늘도 백중 이재, 자, 대화사 연천 본찰에서 집전됩니다. 자, 오늘도 비대면으로 어, 우리가 기도를 하고 우리가 마음들을 내고 유튜브 보시면서 오늘 벌써 많이 들어와 계시네요. 유튜브 보면서 우리가 같이 기도를 합니다. 자, 오늘도 우리 코로나, 이 지긋지긋한 코로나 빨리 소멸되기를, 그리고 좀 잠잠해지기를 우리 다 같이 기원하고, 그리고 또 사 차 유행으로 인해서 또 엄청나게 크게 지금 많이 발병, 발병들 하고 있어요. 여기저기서. 자, 우리가 이럴 때 합심해서 마음 내시고, 자, 다 같이 조심조심 하시고, 스님도 어, 조심해가지고, 어, 뭐 이렇게 뭐랄까, 기도를 이렇게 집전을 시간을 잘 만들고, 그리고 코로나 예방의 차원에서 기도를 잘 조절을, 조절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렇게 하시고, 자, 백중 이재 스님이 입제 때 이렇게 얘기했죠. 자, 일체 중생을 이롭게 해라. 그리고 수행하는 사십구 재를 우리가 좀, 어, 여법하게 한번 해보자. 이런 식으로 우리가 입제 법문을 스님이 했습니다. 자, 그러기 위해서 수행하는 마음이 되고 일체 중생을 이롭게 하는 거 쉬운 거 아닙니다. 우리가 인간의 몸으로 태어나기도 어렵고, 그리고 우리 대화사 이 절과 인연되기도 어렵고, 또 현성 스님과 이렇게 인연되기도 어렵습니다. 그리고 이제 대화사와 인연되기는 우리가 진짜로 진정한 불자 아닌 이상은 인연이 잘 안 될 거예요. 자, 이제 어느 정도 우리가 익숙해지고 대화사 어떤 기도의 어떤 종지가 무르익어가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대화사의 기도는 정말로 수행의 기도가 돼야 되고, 널리 모든 중생을 이롭게 하는 중, 중생을 이롭게 하는 기도가 되셔야 됩니다. 그리고 여기에 집전 보살님들, 자, 소인 불자님들은 특히나 대화사와 무르익은 불자님들이세요. 그래서 이 기도를 진짜로 제대로 우리가 만들어내고, 만들어낸다는 것은 내가 해야 된다는 거예요. 내가 행해야 된다는 거고, 누가 해줄 수 있는 게 아니고 그냥 일념으로 도만 닦고서는 될 일이 아니라고요. 그래서 스님은 이렇게 얘기해요. 자, 수행하는 방법과 그리고 일체 중생을 이롭게 하는 것은 내가 행복해지셔야 됩니다. 내가 행복해지시려면 뭐겠어요? 불행은 어디서 오냐면 다른 거 없습니다. 넘치는 욕심에서 오는 거예요. 정말 정말로 중요해요. 자, 그래서 조금의 넘치는 마음들이 있으면 그걸 잡아내는 게 여러분들 마음들이라고요. 아, 시잘데없는 생각이구나. 아, 망상적인 생각이구나. 그래?
아, 이거 조금 참아내보자, 견뎌내보자. 그래, 내 마음속에 두지 말자. 그리고 어떤 누구와도 비교를 하지 말자. 내 인생은 내 인생이고 내 업대로 살아가는 거니까 최대한으로 내가 이 자리에서 지금 죽는 한이 있더라도 행복해져 버리자. 이런 마음을 딱 가지시면 무르 어, 그렇게 뭐 불행할 일이 없을 겁니다. 행복한 마음만 있게 되십니다. 그러니까 어, 좀 넘치는 마음냄, 이것을 조금만 가다듬고 우리가 마음 내시다 보면, 대화사 기도법 하시다 보면 자동적으로 내려져요. 무르익어집니다. 복에 벼가 익듯이 숙여집니다. 그게 중요한 거예요. 다른 거 없습니다. 우리 대화사 기도법이 뭐예요? 소원 성취 도량이에요. 소원을 하기 위해서는, 소원을 이루기 위해서는 엄청난 수행의 어떤 길이 필요한 거예요. 뭐 기도 와가지고 막 기도 온다 그래가지고 우리가 정말로 험한 말이라든가 험한 음식이라든가 험한 어떤 생각을 갖고 오지는 않잖아요. 이 기도, 아, 대주님 우리 아이를 위해서 기도하는데 얼마나 청정한 마음을 갖고 와요. 정말로. 그래서 조금 이제 무르익었어요. 그래서 초창기 때는 처음에는 우리가 막 진정한 마음을 내기 때문에 조금은 예민했을 수도 있고 막 간절하기 때문에 그런 마음들을 내미 이제는 무르익었기 때문에 익숙해졌고, 그렇기 때문에 진정으로 이제 행복이 옵니다. 그리고 자동적으로 아, 나는 어떤 원하는 기도를 하기 위해서는 정말 이러, 이러한 마음들. 자, 그래서 이 백중, 이 코로나 전국에도 이 소인불자님들은 오셔서 같이 예불을 집전해 주시고 이러는 거예요. 이런 마음들 때문에. 자, 우리가 정말로 영성적인 것, 이런 생각을 안 해야 되잖아요. 정말로 뭐 잘 되면 내 탓이고 안 되면 조상 탓, 이거 하시면 안 되잖아요. 정말로 모두가 우리 조상님들께, 자, 우리가 생각지도 못하는 어떤 영성적인 그분들께 분명히 영가적인 작용은 백 퍼센트 있기 때문에 이렇게 오셔가지고 마음 내시고, 이것도 하나의 진짜로 수행의 길이 되고 일체 중생을 이롭게 해주는 어떤 방편이 되시는 겁니다. 일체. 자, 그래서 오늘 이제는 우리가 십, 어, 열 분의 시왕이 있다고 그랬죠. 그래서 명부전에 지장전을 명부전이라고 그래요. 명부전에 가면 이렇게 쭉 둘러가지고 이렇게 막 다 쓰고 이렇게 계신 분들이 있을 거예요. 많이 보셨을 겁니다. 우리 좀 선암사 갔을 때 이렇게 명부전에 가면 지장전 옆으로 쫙 있지. 그걸, 어, 시왕이라고 그래. 시왕. 열 분의 어떤 저승사자라고, 저승의 인도자들이라고 그러면 돼요. 그래서 두 번째 날은 어떤 거냐면, 어, 초강대왕이라고 있어요. 초강대왕이 주리를 트는 날이에요. 자, 안 된 분들, 좋은 분들한테는 그게 아니고 현생에서, 어, 좀 안 좋게 행했던 것들, 말이라든가 이런 것들을, 어, 행하고 행동으로 어떤 안 좋은 것들을 심판하는 날입니다.
그렇게 알아야지, 아 진짜 저승이 있고 저승에서 주리를 틀고 막 이렇게 물어보지 마시고, 아 저렇게 무서운 게 있으니까 교훈적인 거야. 아 절대로 돼지치 말아야지. 일체 중생을 이롭게 해야지. 이런 마음을 가지세요. 그리고 분명히 주리를 틀던 안 틀던 어떤 우리 사후의 어떤 그런 작용들은 백 퍼센트 있는 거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조금 신경 써서 삶을 살아가시면 이 백중이 엄청난 수행의 길이 되고, 그리고 어떤 일체 중생을 이롭게 하는 진정한 부처님 제자들이 되실 수 있는 정말로 소중한 백중이 되실 겁니다. 자, 이렇게 아시고, 자, 오늘은 마음냄들 이렇게 알지도 못하는, 우리가 알지도 못하는 영가님에게까지 영성적인 영가님들께, 초월적인 어떤 영가님들께 우리 간절한 마음을 내고, 이 마음은 부처님 어떤 지장보살님 위신력에 의해서 다 왕생극락하고, 자, 배회하는 무주고운 어떤 일체 중생도 다 오늘 우리 집전보살님 그리고 유튜브 보시는 불자님들의 간절한 마음에 의해서 특히 나와 인연된 악업된 영가님들 모두 일체가 모두 이 기도에 의해서, 이 기도 법문에 의해서 또 좋은 곳으로 왕생극락하시는 엄청난 이적적인, 그 이적은 영가에게 이적이 있으면 우리에게도 이적, 엄청난 기적적인 일들이 일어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백중 한 번만 제대로 잘 지내셔도 큰 어떤 좋은 기운을 느낄 수가 있는 거고 받을 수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 열심히 기도하셔서 올해 스님이 얘기했죠. 올해 백중은 자 수행의 길이 되고 일체 중생을 이롭게 하는 그런 백중이 되시는 겁니다. 자, 고맙습니다.
윤백합 윤백합 이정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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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황금생 강갑순 윤백합 박수연 곽은경 하우견 황금생 김덕순 하우견 황금생 이예순 이정미 서희연 곽은경 이들의 인연된 모든 일체 인연 영가 왕생극락 발원합니다. 자, 조금 있다가 축원 시간에 축원 다 같이 올리겠습니다. 댓글 계속 올려주세요. 이들 미성면 감악산악 거제골 대화사 정정지 수월도양 원화금차 지극지 청송 백중이제 천제자 행유자 여기 각각 등 구체 복외 드립니다.